안녕하세요. 여기가 짤태식 심리상담소 맞나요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뭐 하시는 거죠? 설마 제가 몇 마디 했는지만 보고도 심리를 파악하시는 건가요? 역시 짤태식 심리상담사시네요.
손가락 스트레칭 하는 건데요.
그런가요? 이제 손님 왔으니까 그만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
네.
혹시 저 갈까요?
그럼 한번 이 종이에 나무를 한 그루 그려보시겠어요?
네. 근데 혹시 펜 같은 건 없나요?
네.
그럼 어떻게 그려요?
가져오셨어야죠.
아니, 보통 누가 펜을 가지고 다녀요?
준비성도 싸가지도 없음.
펜 있잖아요! 다 그렸어요.
어디 한번 보죠. 일단 이 그림을 보면 못 그렸네요.
뭐야, 그림 같은 건 그려본 적이 없으니까요. 그래서 제 상태는 어떤 거죠?
존나 못 그림.
야!
진정하세요, 손님. 이 과정마저도 사실은 상담의 일환입니다.
그래요?
당연하죠. 제가 왜 심리상담으로 유명하겠어요? 방금 그린 나무는 자기 자신을 뜻하거든요. 그리고 한 그루의 나무만 그린 걸 봤을 때 당신은 지금 외로운 상태입니다.
당신이 한 그루만 그리라면서요.
남이 시키는 거 다 해요? 내가 죽으라면 죽을 겁니까?
아니, 그건 아니지만.
하지만 손님, 제가 시키는 대로 따라오지 않으시면 상담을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.
그럼 할게요.
멍청한 팔랑귀 새끼임.
이 새끼야!
그건 지갑인가요?
내가 또 속을 것 같아요? 왜요? 이번엔 돈을 훔치려는 건가요?
지갑에 넣고 다니는 물건으로도 그 사람의 심리를 파악할 수 있죠.
그래요? 정말 돈을 훔치려는 게 아니란 거죠?
제가 그런 짓을 할 사람으로 보입니까? 제 눈을 똑바로 보세요. 제법이군요. 그냥 멍청한 새끼인 줄 알았는데. 일단 당신의 눈을 보니 어느 정도 심리 상태를 알 수 있군요. 지금 외롭죠?
그걸 어떻게?
눈이 두 개인 건 짝수라는 걸 뜻하죠. 짝을 절실히 원한다는 의미예요.
아니, 눈은 선생님도 두 개잖아요.
네, 저도 외로워요.
선생님!
손님. 좋습니다. 이제 마지막 질문을 하죠.
뭐 했다고 마지막이에요?
당신은 종합적으로 봤을 때 큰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.
질문한다면서요?
상담 비용은 570만 원입니다.
아니, 잠깐만요. 상담 내용이 전혀 도움이 안 되는데 무슨 570만 원이나 나와요.
상담 내용이 전혀 도움이 안 됐다고 하셨습니까?
그렇잖아요. 별 헛소리 나오고. 야, 이 새끼야!